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은 아우디 A4 모델이고요. 지금 MMI 고장으로 방문을 해주셨는데, 자, 지금 화면 안 들어오고 소리 안 나오고요. 전원 버튼 꾹 누르고 있어도 화면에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네, 지금 시동 걸려있는 상태인데 아마도 MMI 고장이 맞는 것 같고요. 네, 탈거해서 일단 MMI만 따로 테스트하고 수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리 시간은 한 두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택배로 보내주셔도 수리가 가능하니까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택배 배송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네, MMI 수리가 잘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소리 들리시죠? 자, 라디오도 잘 나오고요. 미디어도 정상 작동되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작동이 됩니다. 사제내비가 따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네, 기본 차량 이제 메뉴 들어가서 시스템 바꿀 수 있고 자동차 기본 세팅들 할 수가 있습니다. MMI가 고장나 있으면 이런 간단한 정비 자체가 불가능해요. 타이어 TPMS도 못 맞추고요. 오일 레벨 게이지도 못 맞추고 와이퍼 교체까지 심지어 안 됩니다. 그래서 MMI가 꼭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야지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clears throat> 잘 들어옵니다. 자, 아우디 MMI는 좀 잘 수리하는 업체에서 제대로 수리하시는 게 좋고요. 네, 저희 솔라룩스는 2014년, 15년부터 지금 수리 시작해서 4000대 이상의 아우디를 수리를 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수리하고 잘하는 곳으로 유명하죠. 네, 이상 증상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감사합니다.